29장 1절서부터 14절까지 말씀을 보도록 합니다. 이삭도 그렇고 리브가도 그렇고 야곱도 그렇고 하나님의 때를 분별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방법을 인정하지 못한 채 각자의 자리에서 자신의 생각대로 자신의 소욕대로 쫓아 행하다가 큰 낭패를 경험하게 됩니다. 결국 일의 종말은 그 형 에서가 야곱을 가만두지 않겠다라고 결심한 것입니다. 이에 이삭과 리브가는 부랴부랴 야곱을 자신의 오라버니가 있는 하란 지방으로 보내게 됩니다. 800km의 길을 떠나게 됐던 야곱은 정말로 마음이 크게 슬펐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형의 위협을 피해서 가긴 가지만 자신의 미래에 대하여 무슨 일이 어떻게 일어날지 전혀 몰랐기 때문입니다. 루스라고 하는 곳에 이르렀을 때 돌을 베개 삼아서 잠을 자던 중 하나님께서 야곱을 찾아오셨습니다. 그를 위로하시면서 땅과 자녀에 대한 축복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내가 너와 함께 있어 이리로 다시 돌아오게 할 것이다 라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이에 야곱은 큰 힘과 용기를 얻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셨던 것을 그가 비로소 깨닫게 되고, 하나님께서 나를 다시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신다면 내가 여기에서 하나님을 제사하며 또한 나의 수입의 11조를 하나님께 드리겠다라고 약속하였습니다. 이것이 지난 시간의 말씀입니다. 다들 기억하시죠? 네, 다들 기억하셔야 합니다. 제가 왜 이 자꾸 방법학습을 쓰냐면, 제가 그 고등학교 다닐 때 재수할 때 그 서한샘이라고는 유명한 국어 강사가 계셨어요. 제가 그분한테 고전을 드렸는데 이분은 수업 시간 때마다 처음부터 그날 배운 것까지, 처음부터 그날 배운 것까지 계속 반복 반복하다 보니까 나중에 되니까 이 고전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저희 때는 어려웠는데 그냥 자연스럽게 외우게 되더라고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것 같지만 여러분 건성으로 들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모르는 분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거듭거듭 말씀을 반복하여 들을 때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1절부터 14절까지 우리 한 절씩 말씀을 잘 기억하시면서 읽읍시다. 야곱이 길을 떠나 동방 사람의 땅에 이르러 본즉 들에 우물이 있고 그 곁에 양 세 떼가 누워 있으니 이는 목자들이 그 우물에서 양떼에게 물을 먹임이라. 큰 돌로 우물 어귀를 덮었다가 모든 떼가 모이면 그들이 우물 어귀에서 돌을 옮기고 그 양떼에게 물을 먹이고는 우물 아귀 그 자리에 다시 그 돌을 덮더라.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 형제여 어디에서 왔느냐? 그들이 이르되 하란에서 왔노라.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홀의 손자 라반을 아느냐? 그들이 이르되 아노라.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가 평안하냐? 이르되 평안하니라. 그의 딸 라헬이 지금 양을 몰고 오느니라. 야곱이 이르되 해가 아직 높은즉 가축 모일 때가 아니니 양에게 물을 먹이고 가서 풀을 뜯게 하라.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그러하지 못하겠노라. 떼가 다 모이고 목자들이 우물 아귀에서 돌을 옮겨 여기에도 보면 야곱이 참 잔머리가 뛰어납니다. 왜냐하면 미리 와 있는 목자들에게 아, 지금은 때가 아니다. 먼저 풀을 먹이고 와서 우물에 와서 그 양들에게 목이 마를 때 물을 먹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아직 라헬이 도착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사람들 다 보내고 난 뒤에 라헬에게 물을 먼저 먹이기 위해서 이런 하여튼 잔머리가 엄청 뛰어난 사람입니다. 야곱이 그들과 말하는 동안에 라헬이 그의 아버지의 양과 함께 오니 그가 그의 양들을 치고 있었기 때문이더라. 야곱이 그의 외삼촌 라반의 딸 라헬과 그의 외삼촌의 양을 보고 나아가 우물 아귀에서 돌을 옮기고 외삼촌 라반의 양에게 물을 먹이고 그가 라헬에게 입맞추고 소리내어 울며 그에게 자기가 그의 아버지의 생질이요 리브가의 아들 됨을 말하였더니 라헬이 달려가서 그 아버지께 알리매 라반이 그의 생질 야곱의 소식을 듣고 달려와서 그를 영접하여 안고 입맞추며 자기 집으로 인도하여 드리나 야곱이 자기의 모든 일을 라반에게 말하며 14절 다 같이 읽읍시다. 시작.
라반이 이르되 너는 참으로 네 형제들로다 하더라. 야곱이 한 딸을 그와 함께 마주하더니.
야곱이 마침내 동방 사람의 땅에 이르게 됩니다. 그리고 한 우물을 발견하고 그 우물에 가서 기다리고 있는데 목자들이 양에게 물을 먹이기 위하여 그곳으로 몰려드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진짜 서울에서 김서방 찾는 거죠. 아니 그냥 온 목자들에게 갑자기 묻는 겁니다. 혹시 너희들이 하란 출신 그 라헬의 아들인 손자인 라반이라고 하는 사람을 아느냐라고 물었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대답하는 겁니다. 잘 안다. 우리가 그 라반이라는 사람을 잘 알고 있는데, 아, 이거 조금만 기다려라. 지금 우리가 방금 전에 그 딸인 라헬을 만났는데 들어보니까 그 라헬도 이곳으로 양에게 물을 먹이러 온다고 하더라. 기다리면 그 라헬을 만나게 될 것이다 라고 알려준 것입니다. 너무나 쉽게 라헬을 만난 거죠. 근데 저는 한편으로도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게 라헬이라고 하는 여인입니다. 남성들이 주로 목축을 하고 양이나 가축을 먹이는 데 비해서 이 라헬은 물론 그 라반에게 딸밖에 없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지 그 라헬이 와서 목축을, 가축을, 양을 먹이는 거죠. 언니도 있었지 않습니까? 레아도 있었는데 왜 이랬을까? 보면 이 라헬이라고 하는 여인은 어찌하든지 간에 굉장히 적극적인 여인이었던 것으로 보여요. 모든 일에든지 적극적으로 나서고 일도 두려워하지 않는 여인이었기 때문에 그가 그 아버지의 목축하는 일에 적극적으로 동참한 것으로 보입니다. 어찌하든지 여러분, 제가 보기엔 나중에 이제 라헬이 야곱의 사랑을 받잖아요. 뭐 예뻤기 때문에 야곱이 라헬을 선택했다고 나오지만 뭐든지 사랑은 제 눈에 안경이에요, 안경, 안경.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라헬이라고 하는 여인, 적극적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이 여인을 택하셔서 야곱의 사랑을 얻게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소극적인 사람이 아닙니다. 항상 무슨 일에든지 적극적인 사람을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케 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교회 일도 보면 소극적인 사람보다는 어찌하든지 적극적으로 주님의 일을 동참하고 헌신하고자 하는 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다윗도 보십시오. 왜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중심을 보신다고 말씀하셨죠? 다윗의 중심을 보셨다. 근데 다윗도 굉장히 적극적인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이 고백하죠. 만일 양이나 곰이나 사자가 와서 아버지의 양을 물고 가면 보통 사람 같으면 여러분 어떻게 했습니까? 포기하죠. 자신의 생명이 더 귀한 것이니까. 근데 끝까지 쫓아가서 그 입에서 그 양을 뺏어오고 그를 쳐 죽였다라고 하는 고백을 할 정도로 그 목적하는 일에 대해서도 굉장히 적극적이고 헌신과 수고를 마다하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무슨 일에든지 적극적이고 항상 창조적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를 택하시고 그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성경은요, 부지런함과 성실함을 강조합니다. 우리 성도들이 정말 성경을 열심히 읽으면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냐면 성실하게 최선을 다하여 자신에게 맡은 일을 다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잠언서 6장 6절에도 보십시오. 게으른 자여 개미에게로 가서 그 하는 것을 보고 지혜를 얻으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게으른 자, 나태한 자, 불성실한 자들은 개미에게 가서 성실함과 부지런함을 배워서 자신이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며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후서 3장 10절에 보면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도 너에게 명하기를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하였더니. 그러니까 데살로니가 교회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일하지 않는 자는 먹지도 말라라는 것입니다. 무의도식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항상 자신에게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의 인생 가운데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는 거죠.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지 않는 경우 어떤 경우입니까? 믿습니다 하고 그냥 누워서 입만 쫙 벌리고 있으면 하나님께서 그 입에 떡을 넣어주시지 않아요. 예수 믿는 사람들 중에도 가끔 엉뚱한 분들을 보게 됩니다. 저는 그분들이 예수를 믿는 사람인지 잘 모르겠어요. 일확천금을 노리는 분들이 있어요. 한탕, 한 건을 노리는 분들이 있어요. 하나님은 그러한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자신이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고 성실하게 그 일을 이행해 나갈 때 하나님께서 그 마음과 또한 행위를 보시고 그의 삶에 하나님의 축복의 능력이 임하게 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보면 본인이 나태하고 본인이 게으르고 본인이 성실하지 않고 본인이 열심히 일하지 않고 본인이 아끼지 아니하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을 주시지 않는다고 원망하고 불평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매일 그렇게 봤자 인생이 바뀌지 않아요. 성실하게 최선을 다하며 아끼고 열심히 살아가게 되면 하나님께서 궁극적으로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고 은혜의 은혜를 더하게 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신앙적인 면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은 항상 적극적으로 신령한 은혜와 능력을 사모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신령한 복을 허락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승천을 목격한 사람들이 500명입니다. 500명. 그런데 나중에 몇 명만 남냐면 한 10일 정도 지났는데 한 120명밖에 남지 않아요. 그러니까 380명은 그냥 지쳐나간 겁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이곳에 모여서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한 10일, 계산해 보면 10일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런데 다 떠나갑니다. 그러니까 신령한 것을 사모하지 못하고 기다리지 못한 거죠. 그러나 120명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신령한 은혜와 능력을 사모하여 적극적으로 모여서 기도에 전혀 힘쓸 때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의 불이 임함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들이 성령 충만하여 성령의 사람으로 변화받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모하여 적극적으로 구하는 자들에게 하늘의 문을 여시고 신령한 은혜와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제가 고등학교 2학년 겨울방학 때 성령 충만함을 받았거든요. 한월산 기도원에서. 그때 저희 가족들이 전부 한월산 기도원에 있으니까 와서 기도하라고. 어찌 보면 참 정신 나갔죠. 이제 고3인데. 그리고 학교에서는 계속 겨울방학 동안에 특강을 하고 있었는데 제가 봄방학을 맞이해서 거기 올라갔습니다. 근데 보니까 여러분 초등학교 아이들도 다 방언하더라고요. 그래서 옛날에는 한월산에 가면 개도 방언한다고 그랬는데 하여튼 다 방언을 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고등학교 2학년인데도 방언을 못 받으니까 한편으로는 화가 나는 겁니다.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야, 저 애기들도 받는데 왜 나는 방언을 안, 내가 지은 죄가 많아서 그런가? 근데 제가 그때 하나님께 떼를 썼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방언을 주시지 아니하시면 그때 제가 제대로 기도도 못할 때예요. 신앙생활 한 지가 한 2, 3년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기도도 못할 때인데 방언을 주시지 아니하시면 제가 내려가지 아니하고 봄방학 이곳에서 살겠습니다라고 기도했더니 3시간 만에 저에게 성령의 방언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안 내려갈까 봐 걱정하셨던 것 같은데 하나님은 사모하는 자에게, 적극적으로 구하는 자들에게 신령한 은혜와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처럼 여러분 이렇게 수요 예배에 나와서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예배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 응답하여 주시고 채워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반드시 나타나게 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모함이 없이 영적인 것을 매일 입으로만 이야기하죠. 아유, 기도해야죠. 예배해야죠. 말씀 읽어야죠. 그러면서 여전히 사모함이나 적극적인 구애가 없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하늘의 문을 여시고 신령한 은혜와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팔씨름 해보셨습니까? 팔씨름? 팔씨름을 해보잖아요. 남자들끼리 딱 팔씨름을 해보면 안 해도 압니다. 어떻게 안 해도 아냐면 딱 잡아보면 아, 이거 안 되겠구나 알아요. 딱 잡아보면. 그래서 저는 강한 사람들하고 안 합니다. 딱 이렇게 잡아보면 아, 안 합니다. 딱 알아요. 그러니까 고수는 고수를 알아봐요. 신앙이 성숙한 사람, 신앙의 열매가 많이 나타나는 사람은 믿음의 눈, 영적인 눈으로 보면 상대방의 믿음의 상태를 잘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목회자인 저는 알죠. 아, 열매가 있구나, 믿음이 없구나, 영에 속했구나, 육에 속했구나를 알아요. 근데 본인들은 모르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 차이가 어디서 나오느냐? 영적인 은혜와 능력을 사모하느냐, 세상의 어떠한 가치보다 내가 하나님 안에서 성장과 성숙을 이루고자 하는 갈망이 있느냐, 그 차이점인 거예요. 사모함이 없는 자에게 하나님은 영적인 은혜와 능력을 주시지 않아요. 방언의 은혜와 능력도 주시지 않습니다. 기도의 능력도 주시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제가 가끔 그런 이야기를 듣습니다. 장로님인데 대표 기도를 못한대요. 권사님인데 회중 기도를 못한대요. 이게 말이 됩니까? 어떻게 6명, 7명이 모였는데 권사님이 대표 기도를 못합니까? 발발발발 떨면서. 이 기도의 능력이 없는 거죠. 어떻게 그런 분을 권사를 세웠는지 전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영적인 은혜와 능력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연륜이 쌓아가면 쌓아갈수록 영적인 은혜와 능력을 사모하셔서 영적인 권능과 충만함 가운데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딱 제가 이야기를 할 때마다 아, 이분은 고수구나, 이런 것을 느낄 수 있도록 항상 믿음 안에서 성장과 성숙을 이뤄갈 수 있는 귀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야곱이 라헬을 만나는 장면을 보면서 여러분 어떤 사건이 떠오릅니까? 어떤 이야기가 떠오릅니까? 우리가 성경 공부를 했으면 이게 어떤 이야기하고 유사한데? 어떤 내용하고 비슷한데? 라고 하는 이야기, 성경의 이야기가 있어요. 어떤 이야기일까요? 아브라함의 종이 누구예요? 종의 이름이 누굽니까? 엘. 그만하시죠. 뭐 그렇게 하여튼 <laughs> 엘리에셀이 누구를 구하러 갑니까? 이삭의 아내 리브가를 구하러 갔을 때 리브가가 낙타의 물을 먹이려고 왔다가 이 엘리에셀의 그 가축에게도 물을 먹이죠. 근데 그 전에 이 엘리에셀이 하나님께 기도하죠. 이렇게 해서 만나게 하시면 그 여인이 준비된 아내인 것으로 제가 알겠습니다 할 때 하나님께서 정말 기가 막히게 때에 맞춰서 리브가를 보내주셨습니다. 오늘도 보세요. 딱 가서 야곱이 우물가에서 기다리고 있으니까 누가 옵니까? 라헬이 옵니다. 전 이걸 볼 때마다 연속극이 생각납니다. 항상 주인공들은 엉뚱한 곳에 가서 만나요. 뭐 엉뚱한 곳에서 만나서 인연이 이어지고 또 모든 것이 잘 되는 해피엔딩으로 끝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의 연출자이신 거예요. 우리 몰라요. 한 치 앞을 몰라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아시고 우리의 인생을 계획하시며 만날 사람을 만나게 하시고 헤어질 사람을 헤어지게 하시며 좋은 것을 주실 때가 있고 슬픔을 당할 때가 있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연출에는 무어합니다. 하나님의 연출은 잘못되지 않아요. 모든 것이 완벽하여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는 하나님이 되신다라는 것입니다. 누가 하셨느냐? 하나님께서 하신 거죠. 왜 하나님께서 하셨느냐? 야곱에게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28장 12절에 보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하나님께서 야곱과 함께하여 주셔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이 되게 하여 주시고 어려움이 없도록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게 하여 주셨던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러한 일이 발생하게 되면 우연하게 이러한 일이 발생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죠? 그들은 하나님의 손길과 섭리를 모르기 때문에 아, 이게 참 우연하게 잘 됐다. 그래서 나는 운이 좋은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예수 믿는 성도들은 운이 아닙니다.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필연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셔서 우리의 인생을 기가 막히게 이끌어 가시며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 가운데 가장 좋은 때 가장 좋은 방법으로 하나님의 역사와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잘 몰라요. 그러나 하나님은 아시는 거죠. 사도행전 28장에 보면 사도 바울이 이제 멜리데 섬에서 로마를 향해 떠나갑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그 마음이 떨렸겠습니까? 로마에 가본다 가본다 하면서도 로마 성도들을 제대로 만나보지도 못했거든요. 과연 로마에 가면 어떤 일이 있을까? 가이사에게 재판을 받을 때 어떠한 일이 발생할까? 그 마음 가운데 불안과 두려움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가 그 이탈리아 로마의 항구 도시인 보디올이라고 하는 곳에 도착했을 때 그 보디올에 예수 믿는 성도들이 있었던 거예요. 복음을 듣고 구원받은 성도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온다고 하는 소식을 듣고 이 성도들이 나가서 보디올의 성도들이 사도 바울을 맞이하고 일주일 동안 그와 함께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얼마나 큰 감동이었겠습니까? 아, 나 홀로 이 로마 땅에 버려졌구나, 던져졌겠구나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 보디올이라고 하는 지역에서 복음을 듣고 변화된 성도들이 사도 바울을 맞이하고 위로하고 있다는 거죠. 로마에 들어갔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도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을 뒤따르며 그가 가는 길에 동참함으로 말미암아 그 일로 인하여 사도 바울이 큰 담대함을 얻게 되었다라고 사도행전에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몰랐지만 하나님께서 로마의 성도들을 예비하시고 그들을 통해서 사도 바울을 위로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임하게 하여 주셨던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을 뒤돌아보면 야, 이게 참 우연인 것 같았는데 하나님께서 벌써 미리 예비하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셨음을 깨닫게 되는 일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납니다. 저희 교회가 이 성전으로 이전을 하고 가장 골치 아팠던 문제 중에 하나가 저 자모실 음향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잘 모르시겠지만 자모실에 매번 음향이 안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나름대로 실력이 있다라고 하는 목사님들에게 부탁을 해봐도 매일 음향이 꺼졌다 켜졌다. 그래서 항상 제가 저 자모실 음향 때문에 고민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느 날 우리 지방에서 어느 목사님이 성전을 이전해서 가서 그 예배 사회를 보는데 제가 지금까지 경험했던 것보다 훨씬 더한 음향의 퀄리티가 좋은 겁니다. 제가 목사님께 여쭤봤어요. 아니, 음향을 어디서 하셨길래 이렇게 음향이 좋냐? 그랬더니 설명을 해주시는데 그분 연락처를 저에게 주셨습니다. 제가 연락을 했죠. 그래서 여차여차해서 이런 문제가 있으니까 와서 좀 봐달라. 그분이 흔쾌히 왔는데 와서 보시더니 사무실 문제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음향 시스템을 한번 손보실 때가 된 것 같다. 장비도 그렇고. 그래서 그분이 오신 김에 아주 그냥 저렴한 비용으로 모든 것을 다 해주셨어요. 더군다나 감사한 것이 무엇이냐. 그때는 코로나가 막 크게 터지기 전인데 저희가 영상 때문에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제가 새벽 예배 때문에 집에서 먼 지방에서 예배하고 새벽 예배를 드리고자 하는 분들이 많은데 이 영상을 어떻게 할까 고민하고 있었는데 그분이 오시더니 그것도 흔쾌히 본인이 해주시겠다라고 해서 어려운 일을 본인이 다 헌신해서 장비를 마련해 주시고 영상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다 해주셨어요. 그래서 코로나가 탁 크게 터지게 되고 예배가 비대면 예배로 전환되면서 우리 교회가 다 준비할 수 있었고 예배를 온전히 드릴 수가 있었던 거죠. 제가 그분을 만난 게 우연일까요? 그 목사님 내가 그때 교회를 옮기고 내가 그곳에 가서 사회를 보고 음향을 들으면서 야, 여기 음향이 좋다라고 느낀 것 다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제 마음의 생각과 마음의 소원을 아시고 미리미리 다 예비하여 주심으로 그곳으로 인도하게 하시고 그 사람을 만나게 하여 주셨던 거죠. 이처럼 우리의 삶에 우연이라고 하는 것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항상 하나님의 필연이고 하나님의 축복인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또 간증 하나 하죠. 저는 신학대학교를 가고 나서 이해하지 못하는 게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아니 굳이 이 정도 점수로 신학대학교를 보내실 거면 왜 재수를 시키셨을까? 아니 그냥 대학교 졸업하고 사명감을 주셨으면 나 1년 고생 안 하고 1년 빠르게 사역을 했을 텐데 왜 굳이 1년 동안 저 노량진에서 생고생을 시켜가시면서 왜 나를 재수케 하셨을까? 제가 그게 항상 퀘스천이었어요. 가끔 고등학교 동창들, 선배들을 이제 만났더니 너 여기 오려고 재수했냐? 이런 <laughs> 말씀하실 정도로 저는 그 재수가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근데 제가 청년연합회 사역을 하면서 이해가 됐어요. 그때 제가 청년 사역을 처음 하고 재수하는 청년들이 몇 명 있었는데 그때 제가 재수하는 이야기를 했더니 아주 공감대가 막 이루어져가지고 그 청년들이 맨날 저만 찾아와서 재수하기가 얼마나 힘든지 맨날 하소연하다 그 청년들이 전부 일꾼이 되었습니다. 그때 제가 깨달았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1년 동안 나를 다듬으셨구나, 재수하시면서. 뒤돌아보면 우연인 것 같았지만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다듬어 가시면 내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의 인도하심이 나타났음을 제가 깨닫게 되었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욥은 나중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보십시오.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나의 가는 길을 그가 오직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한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은혜 말씀 아닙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가는 길을 다 아시는 하나님이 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몰라요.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갈 때마다 우리 앞길 가운데 어떤 일이 발생하고 어떤 문제가 발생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 아셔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문제를 아실 뿐만 아니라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되어주셔서 모든 문제 해결의 축복이 우리 삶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도 인간이기 때문에 예수를 믿어도요, 어려움이 다가오고 문제가 발생하게 되면 순간적으로 당황합니다. 그렇죠? 문제가 발생하면 어휴, 이거 어떡하지? 순간적으로 당황합니다. 그래서 또한 잠을 못 이루기도 하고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하여 눌림 가운데 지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우리가 한편으로는 전혀 두려워하거나 당황할 필요가 없는 이유가 여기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하나님이 되시는 것입니다. 내가 나를 아는 것 같지만 여러분, 나도 나를 몰라요. 내 속에 이런 면이 있었네? 내 삶 속에 이런 면이 있었네? 라고 가끔 내가 나를 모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이 되시는 것입니다. 언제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하고 우리에게 가장 적합한 것이 무엇인가를 아시는 하나님이 되시기 때문에 우리의 인생에는 결코 실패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아시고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기 때문이죠. 그러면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때마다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기도하세요. 어려움이 다가올 때마다 하나님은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하나님께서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고 내 인생을 연단하신 후에 나를 정금같이 세우시는 은혜의 하나님이 되심을 믿습니다. 나에게 믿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견고하게 흔들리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오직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며 살아갈 수 있는 은혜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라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넘치는 하나님의 믿음이 나타나게 하여 주심으로 이기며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며 살아가시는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좋으신 하나님, 정말로 감사합니다. 우리가 항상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면서 때로는 의심하고 하나님과 동행한다라고 하면서 나 혼자 내 뜻대로 살아갔던 점이 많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항상 나와 함께 하시며 나에게 좋은 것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 되십니다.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되어 주셔서 내 인생 가운데 동참하시며 내 인생 가운데 좋은 것으로 예비하시는 하나님이 되십니다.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우리 성도들이 이 세상을 넉넉히 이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만 영광과 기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자리에 참석하여 믿음으로 찬양하며 믿음으로 기도하는 자들에게 세상에 줄 수 없는 절대 평안의 능력이 임하게 하여 주시고 감사가 흘러넘치게 하여 주시고 기도의 은혜가 흘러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심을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